나 오늘 TL 했어. 나 지금 되게 신나.
PC게임이야, 모바일 게임이야? 아, 졸려. 지루하고.
파이팅 김택진! 브라보! 멋지다 택진아! 오!
하는 리니지 자동사냥, 스텔라 포스, 아이온의 날개, 불소의 패링, 로스트아크의 실패 없는 강화, 이것저것 게임 시스템 덕지덕지 붙여놓은 모바일 게임 같은 PC판 TL 베타 테스트, 아직 정식 출시 전이기 때문에 살살 리뷰 시작할게요. 초반에 등장하는 커스터마이징, 개발비 1,000억을 들여서인지 커마만큼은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머리가 찰랑찰랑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불소2보다는 낫지. 그리고 그나마 재밌고 볼만했던 사진 적용인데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누진스의 해리님을 적용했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과금 BM, 먼저 역시나 어김없이 등장하는 시즌 패스인데요.
누구야?
11 주간 시즌 과제로 각 레벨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더군요.
그래가지고 약간 시즌 패스 프리미엄 이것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반 보상은 각종 제작 재료들이 전부였고, 프리미엄 패스 보상은 희귀 변신, 희귀 제작 재료들이었고 가격은 역시 비공개였습니다.
아, 이렇게 재료 했는데.
다음은 특수상점으로 라스란 주화, 루센트, 꾸민 주화로 나뉘는데요. 라스란 주화샵은 현금으로 패스권, 외형 변경, 루센트, 꾸민 주화를 살 수 있는 BM이더군요. 그리고 루센트와 꾸민 주화는 다이아와 같은 화폐로 쓰일 것 같더라고요. 루센트로는 각종 물약과 음식을 살 수 있고, 꾸민 주화는 각종 변신, 펫, 외형을 살 수 있는 화폐더군요. 그런데 그 흔한 장비 패키지, 변신 패키지, 한정 패키지는 안 보여서 이대로만 나와줘도 다행이겠지만 정식 출시해봐야죠. 과금 BM 가격도 역시 비공개라서 의문점만 남았고요. 그리고 핵심 과금 BM으로 예상되는 변신입니다. NC가 개발비 1,000억으로 하늘, 땅, 바다 육해공 변신을 만들었어요. 또 하나의 새로운 과금 BM을 보여줬죠. 탈 것, 날 것은 예상했지만 수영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개발비 1,000억으로 수영을 만들 줄이야. 질주, 활공, 수영 이렇게 육해공 변신 효과는 속도 증가 말고는 모두 공개를 하지 않았는데요. 정식 출시하면 이 빈칸들이 가득 채워지겠죠 뭐. 공격력, 공격속도, 명중, 스태미너, 체력, 어휴, 그리고 컬렉션을 보면 종류뿐만 아니라 컬렉션 효과도 역시 모두 공개되지 않았죠. 우측 상단의 탐색 조건을 보면 모든 스탯이 보이는데 공격력, 명중과 같은 스탯이 추후에 공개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위장이라는 변신도 있었는데요. 위장 변신도 역시 효과를 공개하지 않았어요. 질주, 활공, 수영과는 다르게 코스튬과 같은 변신 BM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더군요. 어휴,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오는데요. 다음 과금 BM으로 추정되는 TL의 펫 아미토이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 영웅까지만 공개되었고 체력을 회복해주는 효과, 제작재료 획득 증가 효과와 같이 기본 옵션만 일부 공개한 느낌이 너무 들더라고요. 이번 테스트에서 과금 BM들을 모두 공개한다고 말했지만 일부 효과들만 보여주는 걸 보니 벌써부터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그리고 언리얼 엔진 4로 활용한 쓰론앤리버티 그래픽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어요.
썸네일.
언리얼 엔진 5 밤까마귀를 많이 접해서인지 몰라도 TL 그래픽은 그냥 볼만했다 정도. 하지만 게임 플레이하면서 시점 때문인지 몰라도 퀘스트를 하거나 이동할 때 시점 전환이 너무 흔들리다 보니 눈이 피곤할 정도로 너무 어지러웠는데요. 시점 전환만이라도 개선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투 플레이를 보자면 타격감은 너무 실망했고 심지어 PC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무빙 컨트롤도 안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그렇게 긴 제작 기간에 1,000억 개발비 모두 인건비에 쓴 건지 어휴, 그냥 모바일 게임을 PC화 한 것밖에 생각이 안 들더군요.
탐색 범위 40m, 시작 위치 주변 사냥.
다음은 제작 시스템인데요. 마을에서 우측 상단에 나침반을 클릭해보면 세분화된 5명의 제작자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무기, 방어구, 장신구, 스크롤, 잡화. 먼저 무기 제작사는 각종 무기와 무기 강화석, 특수 재료들을 제작해주고, 방어구 제작사는 각종 방어구, 방어구 강화석, 특수 재료들을 제작해주더라고요. 다음은 각종 장신구와 장신구 강화석, 특수 재료들을 제작해주는 장신구 제작사, 그리고 스킬 북과 스킬 성장에 희귀 양피지를 제작해주는 스크롤 제작자, 마지막으로 전투에 필요한 음식과 각종 영약, 이래서를 제작해주는 잡화 제작사. TL만의 제작 시스템만 보더라도 자급자족처럼 닭사냥과 함께 재료 파밍이 중요할 것 같았고요. 거래소 또한 재료 쌀먹도 가능할 것 같더군요. 역시나 완제품 드랍률은 좋진 않겠지만 세분화된 제작 시스템인 만큼 인벤토리가 잘 정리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특히 인벤토리 가방 늘리는 과금은 없어서 그나마 다행 중 다행이더군요.
마지막으로 호불호가 상당히 나뉘었던 자동사냥 시스템 스텔라 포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로스트아크 또는 디아블로4처럼 컨트롤이 가미된 수동 게임으로 나오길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TL도 역시 자동사냥이 도입돼서 조금은 아쉬웠는데요. 자동사냥 스텔라포스가 도입된 만큼 닭사냥 파밍 구간이 심해질 것 같은 예상이 들었고 굳이 PC게임까지도 자동사냥을 했어야만 했나 싶네요. 여기까지 1일차 쓰론앤리버티 베타 테스트 후기였는데요. 과연 쓰론앤리버티 아마존의 계약으로 인해 글로벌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지 하루 플레이해본 저로서는 확신이 서지는 않더라고요.
자, 위로. 으쌰.
여러분들은 NC의 초기대작 MMORPG TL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TL의 해외 유저분들의 반응도 또한 궁금해지는데요. 저는 그럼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한 줄 평 남기고 인사드릴게요.
잘 쏜다, 와.
안녕하세요. NC소프트 김택진입니다.
파이팅, 김택진!
바로 이런 자유가 제가 MMORPG를 좋아하는 이유이며 그런 세상이 TL입니다.
멋지다, 택진아! 오!
여기 뭐 반격만 잘하면 할만할 것 같은데. 아이고, 야, 피가 엄청 많이 까이는데? 이거 어휴, 너무 아픈데요? <laughs> 야, 이거 지겠는데? 피가, 아우 놀래라. 야, 너한테 죽느니 내가 떨어지지도 못하고. 야, 씨. 야, 이거 못 깨겠다. 와, 피가, 어우.